노후 준비나 자산관리를 위해 관심을 갖던 부동산 재테크가 최근 젊은 층까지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 최근 각광받고 있는 땅이 바로 경기도 가평인데요. 가평 토지는 저렴한 가격에 비해 서울과의 접근성, 교통 등 다양한 메리트가 많아 찾는 사람이 무척 많다고 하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알토마토 부동산 가이드 저 지환이와 함께 가평으로 가보실까요? 짜잔! 지금 보고 계신 자연경관 뛰어난 이 토지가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입니다. 대지 면적이 무려 24,452제곱미터에 달하는데요. 57번 국도 2차선 포장도로에 접해 있으며 계획관리지역이 약 2,000평 정도 있고요. 농림지역 임야는 벌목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2, 3층 이상 건축 시에는 북한강의 뛰어난 자연경관 또한 조망이 가능한데요. 인근에 포도 와인밸리가 건설될 예정이에요. 유흥업소나 소음을 일으키는 주변 환경으로 고민하실 일 절대 없고요. 또 서울과도 가깝고 자연경관이 뛰어나기 때문에 요양병원이나 연수원, 기도원, 콘도, 종교부지로 강력 추천합니다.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참 좋은 토지죠. 참, 모 기업에서는 이 가평 복장리 일대를 향후 수상레저 문화교육관을 비롯해 캠핑장, 요트 선착장, 무지개파크 등 다양한 수상레저와 융합을 이뤄내는 수변 체험 문화단지를 만들 예정이라고 해요. 그렇다면 이 부지의 가치 더욱 높아지겠죠. 가평이라 하면 서울생활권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그만큼 서울과 무척 가까워요. 30분이면 이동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지도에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보시는 것처럼 경춘로, 서울 춘천 고속도로를 따라 이동하면 서울까지 1시간 이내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자연 속에서 여유로운 생활도 즐기며 서울의 도심 생활도 가능한 곳이겠죠? 또한 고성리 쪽으로는 북한강 다리가 놓일 예정인데요. 현재 다리가 기초공사 진행 중에 있습니다. 경춘고속도로 설악IC에서 고성리를 잇는 다리가 완공되면 교통도 더욱 좋아지고 투자가치 또한 더욱 높아지겠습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제2외곽순환도로 공사로 높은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곳이라고 해요. 투자가치 뛰어난 이 매물 꽉 잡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전화 주셔야겠습니다. 현재 이 매물 매매가 28억 원에 매입이 가능한데요. 인기 좋은 가평에 무려 24,000제곱미터에 해당하는 넓은 땅을 28억 원에 매입할 수 있는 기회 흔치 않다는 것 기억해두세요. 자, 그렇다면 이 매물의 매력 포인트 콕콕 짚어드릴게요. 매력 포인트 하나, 자연경관이 뛰어난 가평군의 매물으로 요양병원, 연수원, 종교시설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다. 매력 포인트 둘, 서울 생활권. 서울까지 30분에서 1시간이면 이동 가능.
매력 포인트 셋! 북한강 다리, 경춘선 복선전철, 제2외곽순환도로 등 교통편 개발 호재가 뛰어나다. 이동하기도 쉽고 투자가치 상승도 기대된다. 가평에 위치한 넓은 토지 02-2128-3838번으로 전화 주시면 즉시 상담 가능합니다. 주문 전화 폭주합니다. 코드번호는 300번. 지금까지 알토마토 부동산 가이드 김주환이었습니다.